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테슬라 관련 주요 정보들과 소식들 핵심만 전해드릴게요. 테슬라가 최근 뉴욕시에서 로보택시 관련 데이터 수집 및 테스트를 위해 자동차를 운전할 뉴욕 퀸즈의 차량 운전자를 모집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. 시와 주 당국에 따르면 테슬라는 뉴욕주에서 자율주행차 테스트를 위해 아직 허가를 신청하지 않은 상태이며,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 테스트 중에는 제어할 수 있는 훈련된 안전 운전자가 필요한 상황인데요. 회사는 뉴욕을 시작으로 댈러스, 휴스턴, 탬파, 올랜도, 마이애미 등 오토파일럿 데이터 수집을 위한 테스트 드라이버도 대대적으로 채용한다고 밝혔고요. 이는 앞으로 미국의 여러 지역에 대대적인 테슬라 로보택시 확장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어제 씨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이 크게 올라갔으며, 이에 따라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코인 시장의 상승 푸시가 강하게 보여졌는데요. 현 시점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알트코인들보다 상승폭이 둔화된 게 확인되고 있으며, 이는 이더리움과 솔라나, 에이다의 숏 스퀴즈가 나면서 주력 알트코인들이 볼륨 상승을 하자 단기 세력들이 많이 진입을 했고, 이에 따라 알트들이 더욱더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. 피피아이를 포함해 구월 십팔일 금리 발표 전 주요 지표들을 계속 눈여겨봐야 하며, 오는 팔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금리 인하 신호를 주는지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. 구월에 실제로 미국의 금리 인하가 일어나면서 유동성이 추가로 확대가 될지 아니면 한 달 더 연기가 되면서 조금 지연이 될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노블레스 회원님들은 이번 반감기 사이클 코인 투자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이전부터 일부 매도하여 알트코인으로 이동 중에 있는데, 앞으로 대대적인 rebalancing이 계속될 수 있으니 매일 나가는 개별 메시지 빠짐없이 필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코인이 제도권으로 진입하기 전에 사, 오 년 만에 오는 마지막 불장의 기회를 꼭 살려서 놀라운 최종 수익 이번에 만들어 보자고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